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큰 논란이 되고 있는 배우 조진웅 씨의 과거 범죄 이력 보도와 관련된 법적 쟁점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이 사건을 최초로 보도한 언론사 기자들이 소년법 위반으로 고발당한 상황인데요. 과연 이 보도가 법을 위반한 것일까요? 언론의 자유와 소년 보호, 그 사이의 경계선은 어디일까요? 먼저 사건의 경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11월 디스패치는 배우 조진웅 씨의 과거 범죄 이력을 보도했습니다. 보도 내용에 따르면 조 씨는 고등학생 시절 차량 절도와 성폭행 혐의로 소년원 생활을 했으며 성인이 된 후에도 극단 단원 폭행, 음주운전 등의 범죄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이 보도가 나간 후 여론은 들끓었고 조진웅 씨는 결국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이 보도를 한 디스패치 기자 2명이 소년법 위반 혐의로 고발당한 겁니다. 고발인 측은 소년 시절의 범죄 기록을 공개한 것이 소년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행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주장은 타당할까요? 핵심은 바로 소년법 제70조입니다. 이 조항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소년법 제70조는 비밀 보장에 관한 규정입니다. 조문을 보면 소년 보호 사건 또는 형사사건에 관한 서류, 증거물 또는 조사심리 재판에 관련된 기록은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누구든지 열람하거나 복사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관계기관이 재판, 수사, 군사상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이를 타인에게 제공하거나 누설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죠. 이를 위반하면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규정이 존재할까요? 소년법의 기본 이념은 보호와 교화입니다. 미성년자 시절의 잘못이 평생의 낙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청소년기는 성장 과정이고 그 시기의 범죄는 교정과 재사회화를 통해 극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나라에서 소년범죄 기록에 대해서는 엄격한 비밀 유지 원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가 한 사람의 미래를 영구히 제약해서는 안 된다는 인권적 고려에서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디스패치의 보도는 명백히 위법한 것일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쟁점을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 공인론입니다. 조진웅 씨는 대중에게 잘 알려진 배우입니다. 법적으로 공인에 해당하죠. 공인의 경우 일반인보다 사생활 보호의 범위가 좁습니다. 특히 과거 범죄 이력이 현재의 공적 활동과 관련이 있다면 이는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보도될 수 있다는 주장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정치인이나 고위공직자의 과거 범죄 기록은 종종 보도되고 이것이 공익적 가치를 가진다고 인정받아 왔습니다. 조진웅 씨도 공적 인물로서 대중의 평가를 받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의 과거 행적이 공론화되는 것이 전적으로 부당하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두 번째, 정보의 출처 문제입니다. 기자들이 어떻게 이 정보를 입수했는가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만약 공식 기록을 불법적으로 열람했다면 명백히 소년법 위반이겠죠. 하지만 제3자로부터 전해 들었거나 이미 공개된 정보를 취합한 것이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소년법 제70조는 관계기관의 비밀 누설을 금지하는 조항입니다. 기자가 직접 기록에 접근한 것이 아니라 이미 유출된 정보를 보도한 것이라면 이 조항의 직접적인 적용 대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성인 이후의 범죄입니다. 보도 내용을 보면 소년 시절의 범죄뿐만 아니라 성인이 된 후의 폭행, 음주운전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인 범죄는 소년법의 보호 대상이 아니죠. 따라서 보도 전체를 소년법 위반으로 볼 수 있는지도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원이나 수사기관은 이 사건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과거 판례를 보면 소년법 위반 여부를 판단할 때 법원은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왔습니다. 공익성의 정도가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보도가 단순히 대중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진정한 공익적 가치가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공직 후보자의 과거 범죄 이력은 유권자의 판단에 필수적인 정보로 인정받지만 일반 연예인의 과거는 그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보도 방식의 적절성도 중요합니다. 실명을 거론했는지, 구체적인 범죄 내용을 상세히 기술했는지, 피해자가 특정될 수 있는 정보를 포함했는지 등이 고려됩니다. 필요 이상으로 선정적이거나 자극적인 보도는 공익성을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시간의 경과도 판단 요소입니다. 조진웅 씨의 소년 범죄는 수십 년 전 일입니다.
그 사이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갱생의 노력을 했는지도 함께 봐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최근 법원의 판단 경향이 소년 보호에 더 무게를 두는 방향으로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비해 소년법의 취지를 더욱 엄격하게 해석하는 추세죠. 이 사건은 단순한 법적 공방을 넘어 우리 사회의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첫째, 과거는 어디까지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소년 시절의 범죄를 평생 짊어지고 가야 할까요? 아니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잊혀질 권리가 있을까요? 회복적 사법의 관점에서 보면 범죄자도 사회 복귀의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피해자의 상처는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요? 둘째, 공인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조진웅 씨는 배우입니다. 정치인이나 공직자처럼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직책은 아니죠. 그런데도 같은 수준의 투명성이 요구될까요? 연예인도 대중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적 인물이지만 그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셋째, 언론의 책임은 어디까지일까요? 언론은 권력을 감시하고 대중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개인의 인권을 침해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소년법처럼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률이 존재할 때 언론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는 이런 질문들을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법은 단순히 규칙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추구하는 가치를 담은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는 찬반 양론이 팽팽합니다. 보도를 지지하는 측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성범죄는 중대한 범죄이며 특히 피해자가 있는 범죄입니다. 설령 소년 시절의 일이라 해도 그런 전력이 있는 사람이 대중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으로 활동하는 것이 적절한가요? 대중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더구나 성인이 된 후에도 폭행, 음주운전 등 반복적인 범죄를 저질렀다면 이는 일회적 실수가 아니라 인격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보도를 비판하는 측은 반박합니다. 소년법은 이유 없이 만들어진 법이 아닙니다. 청소년기의 범죄는 성인 범죄와 다르게 봐야 합니다. 뇌과학적으로도 청소년의 전두엽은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고 충동 조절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화와 재사회화의 기회를 주는 겁니다.
수십 년이 지난 과거를 들춰내 한 사람의 삶을 파괴하는 것이 과연 정의일까요? 이는 마녀사냥에 가깝습니다. 두 입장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쉽게 답할 수 없는 문제죠. 이번 조진웅 사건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수사기관의 판단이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이고 어쩌면 법정 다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질문들은 결론이 나더라도 계속될 것입니다. 정의와 용서, 알 권리와 인권, 공익과 사익 사이의 균형. 이것들은 단순한 법적 판단을 넘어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사회적 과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보도는 정당했을까요? 아니면 선을 넘은 것일까요? 지금까지 조진웅 소년법 위반 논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